비우고 부대지 정도 하면 너가 계속 생산도 해줘야 돼. 근데 거기서 중요한 거는 팀플도 똑같아.
네.
앞마당 먹었으니까 너 probe 계속 뽑아줘야 돼. 끝날 때까지. 세 번째 멀티 먹을 때까지. 오케이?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probe 안 쉴게요.
오케이. 아마 다린 누나가 주종이 테란이니까 좀 약간 요요가 답답해서 일부러 좀 랜덤을 한 것 같아.
여기로 보낼게요.
내가 보기에는.
네.
아, 이제 또빈이는 똑같이 그냥 구드론 구장, 넌 별명이 구장이야. 구드론 장인. 구드론만 하면 돼.
예.
오케이. 그러고
저 1시에나 보내면 되나요?
예리는 방금처럼만 해줘. two gate 짓는 느낌으로.
네, 그 정찰을 1시로 가면 되나요?
그래. 정찰을 1시로 갈 거야. 1시로.
나,
아, 5시 저거 찾았죠, 우리. 미니맵을 항상, 그러니까 게임 보는 화면을 미니맵을 한 10번을 볼 때 정면을 5번을 보는 연습하고, 미네랄도 살짝씩 봐주고, 그런 연습을 해주면 좋아.
네.
그리고 이제 예리는 게이트 짓고 정찰 가지고, 7시가 요요 토스. 그리고 한 명 다, 다리, 야, 또미니 왜 overlord 안 가지?
왜 좋을까?
Overlord 가지고, 그렇지.
빨리 보냈어요.
12게이트.
그러고 이제 예리가 1시로 달려주면서, 그렇지. 이제 12에 게이트 지어주고 예리가 깔끔하게. 아, 찾았지?
네,
상대는 저프프야.
요.
이러면 우리의 작전은 예리는 이번에는 3게이트 zealot을 뽑아줄 거고, 그러면서 그 비니는 two hatchery zergling 뽑다가 내가 sunken 지으랄 때 지어주면 깔끔하게 우리 이길 수 있다.
네,
이번 작전 다 이미 짰어 얘들아.
네.
예.
그리고 비니가 overlord 여기 하나 두고 그 다음 overlord 여기다 놔주면 될 것 같아.
저 3게이트
예.
3게이트 zealot으로.
질럿이요.
그렇지. Probe 2개 눌러주고, 팀플에서는 probe 2개 누르고 15마리만 뽑아주고 안 뽑아요. 그 명심하세요. 그리고 비니 11시 overlord 2장. 11시 overlord 두고,
아, probe를 15마리만 누르고 안 눌러요?
팀플에서는 잠깐 쉬어줘야 돼. 그러고 투지를 누르면 인구수가 21이 되는데 그때 게이트를 하나 더 지어서 3게이트를 가는 겁니다.
아,
그렇지. 비니 zergling larva, 너 이거 larva 계속 larva 생산해줘야지.
네?
쉬지 말고. 쉬지 말고 계속 생산.
예.
6시로 와주고 비니가.
아, 근데 요요가 좀 해. 아, 이제. 야, 5시 sunken 없다, 비니야. 5시로 달려줘.
아이, 씨발.
5시로 zealot하고 같이 가줘, 얘들아. 가면 돼, 가면 돼. 가면.
여기 링 2개 버렸어요, 상대.
오케이, 상대 지금 당황해서 양컨 걸렸어, 얘들아. 그치, 침착하게. 그리고 비니도, 아니, 예리도 이제 zealot을 낳아주자.
네.
오케이, 7시 지금 괴롭혀주고 있어. 그냥 남자라 생각하고 후드려 패고 있어, 나도.
네.
예리.
포지로 공업해요?
아니, zealot만 뽑아줘. 이제 포지 짓고 본진에 포토캐논 셋이 막자. 막으러 가자. 여기야, 아줌마. 야! 야, 너 가잖아!
예.
아니, 예리야, 어디가? 막으러 가야지.
뭐요?
너 본진에, 아니, 너 본진에 공격을 가는데 막아야지, 임마!
7시요. 아,
선생님, 여기 막혔어요.
비니는 이제 빼고 셋이 help 잠깐 가주자. 셋이로.
저 셋이요?
비니는 셋이로 가주고. 야, 너 probe 다 죽는다. 이거 막아야 돼. 야, 이거. 야, 비니 sunken 하나 추가해주고. Sunken 하나 추가해주세요.
예.
셋이는 photo cannon, 야, photo cannon 지어. 예리야, 넥서스 밑에다가. 예리 넥서스 밑에다 포토 추가해주고요.
네.
자, 이제 6시 오니까 저글링을 6시, 안 와도 되겠다. 일단 우리 방어할 거예요. 뮤탈 나오면 유리해요. 자, 이제 셋이는 포토 캐논 2개까지 해줄 거예요. 넥서스 밑에다 2개 해주고. 그러면서 비니 sunken 하나 했나요?
선생님.
Sunken 해주고 비니.
네.
프로 계속 찍지 마요.
예리 이제 help가, 야, two hatchery 취소하고 sunken 하나 더 하자, 비니야.
저희들 취소 하나 더요, 네.
챔버 심시티 해줘서 1대1 할 때 배운 거 챔버 심시티 지금 하는 거.
이거 지금 몇 시 공격하는 거예요?
예리는 9시 help 가야지. 9시로 이렇게 갑니다.
네.
선생님, 챔버 하면은 저 4드론인데.
아, 일단 지금 막고 막아. Sunken.
몇 시지?
그 챔버 지어주고, 일단, 오케이, 예리 zealot 빼고.
헐, 여기 지어져요? 맞아요?
일단 zealot 애들이 어디든 갈 거, 3시로 간다. 아, 이제 예리 본진. 아, 내가 dragoon
제 본진에 저글링 하나 훔쳐보고 있어요.
와우, 이 새끼야.
hydra를 갔다고? 야, 또비나 챔버 취소하고 11시 빈집 갈 거야.
안 넘어간다.
기다려봐. 야, 예리야, 이거 zealot을 11시 가자.
네, 챔버 취소했어요.
예리 zealot 11시로 다 오자. 11시로 다 오자. 야, 비니 지금 저글링 아끼고, 저글링 아끼고, 소모하지 마봐.
선생님, 여기 오는 것 같아요. 3번. 오는 것 같아요.
Help 갈 거야. 침착하게. Sunken 끼고 막으면 우리 무조건 막는다.
네.
예리는 프로토스 11시로 공격할 거야. 11시로.
네, 가는 중입니다.
11시로 공격할 거야. 11.
그 펑크는 dragoon을 점사해주세요. 펑크는 dragoon을 점사해주세요.
네.
펑크는 dragoon 점사. 그렇지. 여기 버릴 거예요. 11시로 갈 거예요. 우리는 예리 11시 달려. 계속 달려.
네.
Zealot 몸빵 할 거예요. Dragoon.
NS 근뚝이님
저 GG 칠게요.
붙어주세요. 붙어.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렇지.
저 GG
싸우자.
오졌다리
Zealot dragoon이
칠게요.
소소소소.
붙어. 붙어.
차라도 한 잔 마시면서 힘내세요. 하, 살아있는 기철을 보게 되네.
그렇지. 그럼 싸워주고. 야 이거 싸워. 어디가 야! Dragoon에 싸워주세요.
GG라고요, GG!
너무 느리다.
야, 그치. 예리야 이거. 들어가자. 들어가자. 안으로 들어가자. 그리고 probe 계속 뽑아주고 이 상태로 probe도 계속 뽑아줘야 돼.
네. 네.
오케이. 잘하고 있어요.
네. 가스는 안 캐도 돼요?
일단 우리 dragoon을 먼저 먹어줄 거야.
네.
자, 11시 그쪽 안, 이거 게이트 말고 포토를 안에 좀 들어가 깨면 좋을 것 같아. 근데 이거 dragoon 많은데?
포토요?
들어가자. Zealot이 최대한 그 dragoon에 붙어가 우리 dragoon 노려보자.
네.
잠깐만. 후타 나온 zealot도 11시로 좀 이따 와줄 준비 좀 이따.
근데 이거 발이 너무 느려서.
괜찮아, 괜찮아. 그냥 붙어주면 내가 알아서, 내가 좀 조금 잡아줄게. 이제 dragoon에만 최대한 붙어봐.
네.
이제 zealot 모으자. 이거 빼고, 한시로 빼.
없어요.
이제 가스 짓고 발질도 준비할 거예요.
밥은 해야 돼요.
예리가 이제 발업 zealot 준비해 줄 거예요. 가스 짓고, 가스 짓고.
코어를 먼저 해야 되지, 코어.
아니, 가스 먼저 짓고 가스 3개 넣는 순간 코어야. 토스는 무조건.
네.
토스는 무조건 가스 3개를 넣고 난 다음에 그 이후에 코어고 셋이 이제 photo cannon 끼고 막아보자. Photo cannon 끼고 probe 비비기로 방어 연습할 거예요. 이번에는. 내가 help 갈 때까지 버티기만 하면 돼.
네.
안으로 들어가서 probe 미네랄 클릭했다 가스 한번 클릭하고 비비기 zealot 쏴야지. 어디가 오른쪽에서 지켜줘야 돼요.
네.
그렇죠. 그 다음 가스 이제 3개 넣고 코어 지어줄 겁니다. 우리는. 자, 이제 내가 갔으니까 너는 probe 계속 하나씩 눌러주면서 그 다음에 oh my god. 그 다음 공발질하고 포지 공업 찍어주고 공발질 할 거예요.
돼요.
우리는. 이거 우리 5판 3선승만으로 바꾸자고 얘기해서 바꿀 거예요.
네.
네.
이거.
이거 너 이제 zealot 나와줘야지. 얘를 이제 zealot 나와주고. <laughs> 그 다음에 zealot 나오면서 포지 공업을 무조건 찍어줘야 돼.
네.
토스는 공업이 너
네.
센 게 좋자. 공격할 때 세지는 거야 공업. 100 가스 그거 5시 적으로 갈 거예요.
네. 어디로 나가요?
적으로. 11시는 어차피 거의 죽었거든요 지금.
네.
네. 자, 이제 여기 나와갖고
코어 지어지면 아돈 올려서 바로 누를게요.
바로 누를 거고, 이제 너가 5시로 가면은 zergling help 건데 저글링을 내가 막아줄 거고, 너는 공발질 해주면 될 것 같아.
네.
오케이. 아, 나 저글링 오는 거는 내가 깔끔하게 막았고. 야, 5시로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갈까요? 공격을 갈 때 항상 집중해가지고 한 번에 모아서 한 번에.
아, 이거, 그거다.
그렇게 따로따로 가면, 그리고 따로따로 가면 컴퓨터야, 컴퓨터.
그랬나 보다.
그러니까 한 번에 모아서 한 번에 가는 거야, 한 번에. 컴퓨터도 그렇게 안 가요, 공격 갈 때.
네.
일자로 가면서 한 번에 <laughs> 모아서 너가 sunken이 하나 혼자 끝낼 수 있거든. 지금 컨트롤 연습한다고 하면 들어가 보자. 그렇지. 들어가면서 뭐 zealot 때릴 수 있는 거는 다 때려줘. 그냥 컨트롤하면서. 그렇지. 이거 무조건 끝낼 수 있다. 집중하면. 오, 그렇지. 잘하고 있어. 끝낼 수 있어 거기.
와, 성큰 비비기 오진다.
아니, 넌 놀라면 안 돼. 그럴 때 드론 점사해. 드론 점사. 찢어. 드론을 찝어줘야 돼. 그럴 때.
네.
<laughs> 아, 상대 비비게 감탄하면 안 돼. 지금 우리 이거 전쟁터, 너 전쟁터에서 상대 오진다 이럴 거야?
아, 아니요.
집중을 해야지.
네.
그치? <laughs> 아니 왜 그래? 에리야.
아니, 이거 성큰 비비기 때문에 이거 안 뚫리는데요?
어? 아니 이거 무조건 뚫려. 야, zealot이 한 분이 반이 가는데 뭔 sunken에 막히면 어떡해. 근데 그러면서 너가 생산력 좀 좋네.
어, 이거 다시 가요?
생산하고 있고. 개복, 그냥 다, 너의 임무는 5시 개복 가는 거야.
네. 게이트 좀 늘릴게요.
5시 개복 가지고. 상대 dragoon 많이 모였네. 이거 무리하면 안 되겠다, 이거. 야, 근데 얘 헌터 했나봐. 좀 해. 얘 하는 거 보니까. 그렇지, 얘 개복 가지고. <laughs> 이거, 얘 말. <laughs> 야, 이거. 야, zealot이 아장아장 걸어가는 게 말 잘 듣는 컴퓨터 같은데? 가자, 가자. 얘부터 가주세요.
저요?
삼zealot 또 나왔어요. 얘부터 출발! 그렇지.
아, 이것도 비비게 하는데요.
나이스! 아니. 아, 거기 빼자. 다 같이 빼주고, Dark Templar 먼저 뽑아줘.
해요? 아, 다크.
오케이, Dark Templar 먼저 해주고,
다크 나오려면 좀 걸려요.
오케이. 다크 또 침착한, 어제 이거 이겼어. 이거 가지고 우리가 급할 필요는 없어.
아, 어.
다크만 나오면 될 것 같아, 너가.
네.
다크하고 난 이후에는 너가 뮤탈리스크를 뽑을 거야. 오케이?
네, 게이트 돌릴게요.
오케이. 그래, 예리가 원래 대답을 좀 잘하는구나. 몰랐는데. 야, 여기로 나와보자. 야, dragoon 맞네. 아, 5시 왜 들어갔니, 또?
어?
아, 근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일단 이거 내가 좀 먹어볼게. Dragoon 좀.
방어력 업그레이드 해요.
업그레이드. 아, 공업만 해줘, 토스는 무조건.
네.
팀플에서는 공업만 하는 거야, 방업 안 하고.
네.
아, 야, 야, 야. 자, 이제 다크가 나오면은 우리는 프로토스를 포토캐논으로 막을 겁니다, 우리 예리 학생. 아시겠죠?
다크 뽑을게요.
네. 다크 뽑고, 이제 포토캐논으로 상대를 욜로 probe 와가지고 막는 거야. 팀플에서는 무조건 한 명을 그냥 막아버리면 제일 좋아. 막고 나서 우리 부자가 되는 거지. 오케이?
저희 가요? 랠리 찍은데?
그렇지. Probe만 와가지고 여기 막으면 돼, 다크로.
아, probe만?
그리고, 근데 어떻게 본진 자원으로 게이트를 7개나 지었어. 본진 자원으로는 최대 7게이트.
Probe만?
아, 최대 5게이트. 최대 5게이트까지 가능하고, 앞마당을 먹었을 이후에는 6게이트가 가능한 거야. 오케이? 오케이.
네.
이제 다크로 토스 여기 견제해주고, 포토캐논 여기를 지어줄 거예요. 다크 와주세요.
네.
일로. 7시로. 일로 와주세요. 7시로. 7시로 와서 zealot은 올 필요, 아니, 봐봐.
zealot은요? 계속 다크 뽑아요?
상대가 옵저버가 없기 때문에 너가 zealot으로 가서 너 zealot을 굳이 상대편에 죽어줄 필요가 없어. 다크만 가서 안 보이는 데에서 너는 계속 상대 유닛을 죽이는 거야.
네.
너 유닛은 이제는 다크 이후에는 너가 조합을 High Templar Storm 업그레이드.
계속 다크 뽑아요?
근데 이제 포토캐논을 여길 막아야겠지.
어.
그렇지. 다크 안 보이잖아. 너 여기 만약에 zealot을 같이 가잖아? 그 상대가 zealot을 너 거를 죽일 수가 있는데 지금 너가 투명인간으로 때리기 때문에 상대는 안 보이는 거야.
아. 네.
오케이? 근데 너가 저거 가면서도 지금 여기도 야, 이거 다크 빼야 돼.
네. 지금 못 뽑아요, 병력.
포토캐논에 죽는 거 조심해야 되거든? 빼주고 너 이제 High Templar 뽑아주면서 이제 너는 여기를 포토캐논으로 막는 거야. 7시를. 다크로 거의 못 나오기만 하면 돼. H 눌러. H. Hold. Hold는 멈추는 거야. 너가 유닛을 멈추면서 상대방 못 나오게 하는 효과야.
자, 거기 못 나오게 해주고.
아, 여기 캐논 지어요?
거기다 포토 캐논으로 거기 막아버릴 거야. 이제 거기 7시를. 거기 지어가지고 못 나오게 해주면 돼.
네.
그 probe도 이제 계속 뽑아주고 포 맞고 난 이후에 멀티 먹을 거야. 오케이?
네.
오케이.
노란색이 우리 팀인가?
누구, 누구, 누구? 자, 이제 Dark Templar 요 앞에 짓는 거 있으면 뭐 해야 되죠? 깨야죠? 미니맵 잘 보고 있다가 상대가 멀티 먹으니까. 자, 이제 포토 캐논을 7시를 못 나오게 지어줘요. 못 나오게. 여기다가.
아, 가스가 없어요. 잠시만요.
잠깐만. 가스, 포토 캐논 짓는 가스가 왜 필요할까?
아니, 아니, 그거.
<laughs>
<laughs> 스톰 업그레이드요.
아, 오케이. 그렇지. 근데 포토를 봐봐. 생각해볼까? 너가 7시를 막아야 되는데, 거기로 막으면 토스가 위로 새잖아. 안 새게 하려면 어떻게 막아야 될까요? 이거는, 그렇지.
여기요.
위로 지어야겠죠? 1 더하기 1은 뭐죠?
<laughs>
1 더하기 1은 2니까 지금 포토 캐논을, 아니죠. 이거 취소, 3개 취소해야죠.
아니요.
어머니?
어, 오늘,
아, 일단 이거 쌓아보자.
이거 괜찮은데?
기다려봐.
아, 이거 집중해야 돼.
집중하고 일단 쌓아보자. 우리 잠깐만, 이거 뮤탈도 왔다. 자, 이제 포토 캐논, 이거 아쿠, 야, 잠깐, 이거 상대가 남자라서, 예리 이제 병력 좀 뽑아보고.
살 저희죠?
야, 근데 얘 요요 왜 이렇게 잘해, 뭐야?
저 템플러 나왔어요.
Templar 나오고, 발질도 한번 뽑아보자. 이걸 진다고? 예리야, 이거 발질 뽑으면서 앞마당 한번 먹어봐. 앞마당 깔끔하게. 예리가 앞마당 먹어줄 거예요.
네.
자, 앞마당 먹어주면서 발질하고 High Templar 모아줄 거예요, 우리는. 아시겠죠?
네.
네. 자, 상대가 이제 저한테 올 거라서 오면은 help만 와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센터에 저글링을 좀 예리가 지켜주면 좋겠네. zealot으로.
네. 센터에 저글링이요?
센터에, 그렇지. 센터에 저글링이 아마 올 거야, 이제 곧 있으면.
아, 저한테 온다고요?
저거. 센터에 있는 거, 저글링.
어, 아돈. 아, 됐구나.
야, 정신없다. 와, 그렇지. 에리 거기 멀티 먹어보고 있어봐. 자, 발질하고 탑대 계속 모아주고 있어요. 잠깐만요. 자, 발질 계속 모아주고 templar 모아주고 있어주세요. 잠깐만요.
네.
자, 에리 이제 발질하고 좀만 모아주세요.
어, 뭐가 자꾸 와요?
거기 모아봐, 모아봐. 자, 이제 센터 오는 병력을 우리는
어, 저글링 하나 됐다.
침착하게. 우리는 이제 센터에 오는 병력을 먹을 거예요.
네.
오케이. 아, 저글링 몇 개 쫄지마, 쫄지마. 우리 센터 이거 먹어줘야 돼.
뮤탈 컨트롤 하는데요?
거기 내가 help 가줄게. 기다려봐. 잠깐만.
어, 아니, 이거.
너 한시로 공격 가볼래? 에리야? 전부 다? zealot은? Zealot 한시로 가봐, 한시로. 거기 내가 막아줄게, 막아줄게. 한시로 다 가버려. 그렇지. 좋아요. 말 너무 잘 들어요. 앙. 셋이 앞마당에 포토 캐논 추가 좀 해보고.
셋이 앞마당에 포토캐논이요?
<laughs> 너 말 너무 잘 들어, 에리야! 그렇지.
이씨.
한시로 계속 가. <laughs> 가, 가, 어?
포지가 없어요.
나 너무 힘들어.
포지가 없나 본데? 포지 있는데?
아, 거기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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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깨고 있어. 이거 해주고. 상대 멀티 없나?
본진 들어온다.
아니, 너 이거, 막아주면 돼. 상대 물량 잘 나와.
이거 다 막았어요.
오케이, 잘 막, 거기 깨고 나서는 너 앞마당에 포토 캐논 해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 지금.
병력 다 와요?
앞마당에 캐논 추가해줄 거예요.
뮤탈, 아, 우리구나.
6시로 help 와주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6시요?
네.
잠시만요. 저글링 와서.
엄청 많아요, 상대가 병력이. 아, help 한번 와주세요.
네, 가는 중이에요. probe 좀 뽑아야겠다. 돈이 없다. 조용히 해라.
그렇지. 와.
와요.
Help 타이밍 완벽했다리 에리양.
아, 좋았나요?
아주 좋았고, 이제 1시에 멀티 하나 더 먹어줄 거예요.
한시 멀티요?
예.
저 스타팅만 제가 깬 거요?
아, 너무 힘들었어요. 예, 1시 먹어줄 거예요, 우리는.
한 제가 먹어요?
1시 먹어줄 거예요, 우리는. 우리 좋아, 지금 우리가. 아, 너 병력이 이제 많네. 든든합니다.
네. <clears throat>
이제는
이거 다 어디 가요, 이제?
너는 이제 멀티 1시, 어이구야. 왜 그랬을까?
왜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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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 지금 너 어떻게 경기가 흘러가는지도 모르지, 지금. 이겼잖아, 봐봐. 와.
와, 왜요? 나이스.
상대가. <laughs>
아, 오더 너무 좋아요.
아니, 왜 이겼어? 우리가 왜 이긴지를 알아야지, 너가 하면서.
그건 모르겠어요. 저 오더대로 생산만 하고, 가라는 데 가고.
몰라? 생산하고. 그렇지. 가라는데 가고.
제가 팀게임을 스타 말고는 다 팀게임을 해봐서 아는데, 잘하는 사람 말 오더만 잘 들으면 이겨요.
그니까, 와, 이거. 그니까, 오더만 들으면 이겨. 그니까, 너 잘했어.
네.
굉장히 잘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스타가 갑자기 안 켜지는 것 같은데? 왜 그러지? 스타가 안 켜지는데? 근데 상대가 호흡이 잘 맞아. 와. 오케이. 이거 방 만들게. 아, 아이디를 내가 바꾸려고 이거 NSU 이걸로. JNSU. 아, 또비니 혹시 있니?
<laughs>
또비니 학생 혹시 있나요?
저를 찾지 마세요, 선생님.
아니, 아니, 또비니 근데 잘했어. 너가 에이스였어.
아니요.
왜냐면 너가 초중반에 딱 판을 깔아주면 우리가 약간 먹는 느낌.
아니요.
뭔 느낌인지 알지? 또비니가 약간 에이스였거든?
아닙니다, 선생님.
근데 이거 상대한테 한번 물어보고 5-3으로 하자고 하는 거 어떨까? 왜냐면 이게 생각해보니까
근데 그거는 상대방한테 말해야 될 것 같은데요.
상대한테 한번 물어보고 괜찮다고 하면은 웬 7-4를 하려고 했는데, 아, 내가 생각해보니까 내일 그 어디 병원 가야 돼가지고 갑자기.
왜 도망가려고 하세요?
<laughs> 아, 도망가는 거 아니야. 진짜 도망가는 거 아니야.
음.
혹시 이거 팀플 경기 그 5-3으로 갈까요, 준이? 힘드실 것 같은데, 장기전에서. 아니, 근데 상대도 장기전을 해가지고,
잘못 괜찮다는데요?
아, 저는 안 힘들어요, 예. 이제 시작이라. 이거 리방 한번 해볼게요. 예, 아, 뭐가 힘들어.
맞아. 저도 빨핑 잡혀요.
지금, 아니, 왜냐면 힘들 게 없어. 예리가 오더 잘 들어주지. 또빈이도 자기 밥값 해주지.
선생님, 너무 억지 칭찬이십니다.
팀플 재밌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억지 칭찬 아니야. 억지 칭찬 아니야.
저 지금 계속 센터에 홀드 받고 있어 하다가 제 본진 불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또빈이가 왜 그러냐면은, 너가 1대1 할 때도 너가 심시티가 안 좋아서 죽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게 너가 하는 역할이야, 서포터 역할.
근데 너가 아직 헌터 심시티를 모르니까 자꾸 털리는 거야. 오케이? 뭔 말인지 알겠지?
예. 저 센터에 홀드 받고 있어 해서 홀드 받고 있었는데 제 본진에 다 왔는데 아무도 안 와준 거 저 다 기억합니다.
아, 이게 상대가 병력이 너무 많아서. 근데 상대가 왜 너한테 간 줄 알아? 무조건 에이스를 먼저 공격을 해. 근데 왜 또빈이 생각보다 잘하는데 얘 먼저 죽여야겠다고 계속 너를 치는 거야 지금 상대가.
네.
서구 고르면 될 것 같아 또빈아. 지금 잘하고 있어. 우리 호흡이 굉장히 좋거든?
5-3으로 된 건가요?
아, 근데 상대가 안 힘들다고 해서 7사로 하자 해서 이거 우리 두 판 이기고 끝내면 되지?